아트적, 아트적인
티 없이 맑고 고운
콘텐츠를 만드는 여기 아티콘입니다. 감사합니다. 들리나요?
안녕하세요. 저희는 남성 포크 듀오 음성사서함입니다. 저는 기타와 보컬을 맡고 있는 김준목이라고 하고요.
저는 건반과 보컬을 맡고 있는 강동훈이라고 합니다.
아, <laughs> 약간 다른 것 같긴 한데 뭔가 높은 음을 내려고 하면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제 목소리가 우울하다 보니까 노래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좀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아티콘에 저희가 수상하게 되어서 <laughs> 너무 영광이고요. 어, 이렇게 되게 큰 자리에 저희가 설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<laughs> 안 나오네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저도 마찬가지로 너무나 감격스럽고 또 한 번 겪고 싶은 최고의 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 음성사서함이 제오 회 샤이닝랩 아티스트 콘테스트 라이브 클립의 촬영에 함께하게 되었는데요.
클립
저희 라이브 클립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.